자, 어느 분부터?
희진 언니.
어, 희진 씨는 벌써부터 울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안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눈에 눈물이 흐르고, 어휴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우세요? 마음 아프게. 네. 우리 은진 씨가.
네, 제가 미연이한테 얘기할게요. 네. 음, 미연이가 맨 처음에 그냥, 아니, 맨 처음에 아니고 그냥 평소 때 지낼 때는 저한테 애교도 많이 부리고, 음, 되게 기분 풀어주려고 <laughs> 되게 애쓰는데, 음, 요즘에 미연이가 되게 많이 힘들어 보여서 언니가 굉장히 마음이 아프단다, 미연아.
예. 예. 예.
음, 언니가 너한테 잘 힘이 돼주지도 못하고 언니도 힘들어서 그냥 너한테 짜증낸 적도 많고 그런데 정말 미안하고 앞으로 미연이 웃는 모습 많이 봤으면 좋겠어.
어쩔 순 없죠. 숨 쉬는 것조차 내게 너무 힘드니.